인간의 백 미터 달리기 최고 기록은 자메이카의 우사인 볼트로 구 점 오팔 초입니다. 평균 시속은 삼십칠 점 오팔 킬로미터이며 최고 시속은 사십사 점 칠이 킬로미터입니다. 지구상에서 빠른 동물들은 백 미터를 과연 몇 초에 통과할까요? 십 위는 블랙벅 사 점 오 초 시속 팔십 킬로미터입니다. 구 위는 블루 와일드비스트 사 점 사칠 초 시속 팔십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 팔 위는 사자 사 점 사사 초 시속 팔십일 킬로미터입니다. 칠 위는 임팔라 사 점 이사 초 시속 팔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육 위는 서러브레드 사 점 영구 초 시속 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오 위는 쿼터호스 사 점 영칠 초 시속 팔십팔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 사 위는 톰슨가젤 사 초 시속 구십 킬로미터입니다. 삼 위는 스프링복 삼 점 팔칠 초 시속 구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이 위는 pronghorn 삼 점 칠일 초 시속 구십칠 킬로미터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치타 삼 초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. 제로백이 삼 초로 정지 상태에서 약 삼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에 도달합니다.